사순절 여섯 번째 주 종려주일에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에서 삼십 절 말씀으로 주님의 거룩한 성, 성찬식이라는 말씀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지막 만찬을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나누는 장면입니다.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셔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이 되시고자 이제 주님께서 해야 될 그 고난의 길을 하나씩 하나씩 완성해 나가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십칠 절에 의하면 무교절의 첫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배우고 있죠. 유월절, 무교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손대대로 지키라고 한 이 절기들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정월 십사일 유월절을 기념하며 이 출애굽 사건을 자손 대대로 교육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즉 유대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시며 그리고 애굽의 종되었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는지를 생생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애굽을 떠나던 그 밤에 있었던 일을 똑같이 행하면서 자녀들에게 교육을, 현장 교육을 실시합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 혹시 기억하시죠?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비계, 이파, 돌종, 우매, 흑장. 예, 다 아, 암송하고 계시네요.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바로 애굽의 온 땅에 있는 장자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죽이는 것이었고, 장자뿐만 아니라 이 짐승들까지 초태생은 여호와의 영 앞에 다 죽었습니다. 자기의 장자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자 애굽 사람들은 마음이 급해져서 우리가 다 죽게 되었으니 이스라엘 너희들은 빨리 떠나라, 우리 곁에서 빨리 떠나라 이렇게 재촉함으로 아직 누룩을 넣지도 못한 반죽을 어깨에 둘러매고 애굽을 급하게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교절의 밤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 의하면 이름을 알 수 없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먼저 나와서 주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렇게 제자들이 먼저 주님께 물어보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유월절 음식을 먹을 장소를 묻는 이 제자들이 누구인지 그들의 이름과 몇 명인지가 나오지 않고 그냥 제자들이 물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 두 명을 보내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마가복음에서는 누군지 밝히진 않았지만 두 명을 보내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둘을 보내시면서 가서 새끼 나귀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명하시도 않았는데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 유월절 음식 먹을 장소를 어디에서 준비를 할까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했습니다. 이제 제자들도 삼 년 동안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이제 곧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을 위해서 돌아가실 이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했던 걸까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예수님께서 시키지도 않은 일을 자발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삼 년 동안 예수님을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동거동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조금은 예수님의 마음, 우리 스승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스스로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길 원하신다면, 오늘 본문들의, 오늘 본문에 나온 이름 없는 무명의 제자들처럼 이제는 시키지 않는 일들도 스스로 찾아내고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직장 생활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일머리라는 것이 생깁니다. 아, 이럴 땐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렇게 한두 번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면 나름 노하우도 생기게 되는 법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한 공동체의 지체가 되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진정한 제자가 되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분부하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스스로 사명을 감당하길 스스로 찾아야 되는 것이죠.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해야 될 일을 스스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누가 시키는 일을 그 일만 하는 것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직장에서도 상사가 시키는 일도조차 그조차도 나도 하기 싫고 때로는 억지로 해야 될 때가 많은데, 심지어 우리 자녀들에게 심부름만 시켜도 언제까지 내가 일을 해야 돼요? 라고 불평과 원망을 하는 아이들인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 하면 이제 스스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가면서 자발적으로 공동체를 섬기면서 주변을 둘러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도 광고를 드렸던 것처럼 다음 주 주일에 식사를 마치고 우리가 에그헌팅을 다 같이 참여할 것입니다. 이것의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한 번도 이 층을 올라가 보시지 않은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주변 곳곳, 아마 우리 최 목사님께서 아마 곳곳에 네, 이 보물을 숨겨놓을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를 한 걸음 한 걸음 둘러보시면서 하나님, 이 교회가 더 아름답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딜 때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혹시나 내 눈에 들어오는, 아, 저거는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구나, 내가 저거를 정리를 해야겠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들도 스스로 찾아서 섬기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무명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로 모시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제자의 삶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웨슬리 공동체 모든 지체들이, 모든 성도님들이 자발적인 섬김으로 웨슬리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스스로 찾아내고 감당해 나가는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 보시면 성안 아무에 가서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내 집에서 유월절을 지키겠다 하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기억나시죠? 새끼 나귀를 가져오라 하실 때 누가 물어보면 뭐라고 하셨나요? 주가 쓰시겠다라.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조금 조심해서 이 본문을 살펴봐야겠습니다. 성안 아무에게나 가서라고 할 때 아무라는 단어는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 의하면 어떤 사람을 특별히 정해주지 않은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러면 왜 주님께서 왜 아무, 특정하지 않고 아무에게로 가라고 하셨을까? 법률에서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처벌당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무죄 추정의 원칙을 세워두고 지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열 사람의 범인을, 잠재적인 범인을 놓칠지라도 한 사람의 억울한 피해자를 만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법률에 상당한 지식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예, 제가 최근에 저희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천 원짜리 변호사를 봤더니 거기에서 이 대목이 나왔습니다. 열 사람의 범인을 놓치, 놓치는 일일지라도 한 사람의 억울한 피해자를 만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아무라는 단어는 원어의 의미와는 조금은 다릅니다. 제가 이 본문을 원어로 바라보면서 아, 이 본문 아무라는 단어에게서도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주님께서 제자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원어의, 언어의 원어대로라면 아무라는 뜻은 이 아무라는 뜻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Go into the city to a certain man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하자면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성 안으로 들어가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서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큰 성, 예루살렘 성 안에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 텐데 아무나 따라가라는 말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지만 물동이를 지고 가는 여자는 많이 있을 텐데 원문에는 남, 남자가 물동이를 지고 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별이, 물동이를 지고 가는 성별이 남성 명사입니다. 남성이 물동이를 지고 간다면 아마도 대번에 제자들이 그 남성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한글 성경에는 아무라고 왜 헷갈리게 번역을 해놨을까요? 이제 잠시, 잠시 후면 예수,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에게 버림을 받고 십자가를 지셔야 합니다. 대제사장의 자리에까지도 끌려가셔야 됩니다. 베드로는 이 자리에서, 이, 그 자리에서 너도 그와 같은 도당이다 라는 그 여종의 질문에 아니다, 나는 절대 알지 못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저주하며 맹세하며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부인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조만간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유월절을 위해서 자기의 집을 아낌없이 내주었던 이 제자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라도 혹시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예수님을 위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자기 집을 내어준 것이 마치 범죄 은닉죄로 핍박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한글 성경에는 아무, 누구인지 모르도록 아무라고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많은 조연 배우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시키지 않은 일들도 스스로 감당하는 제자들, 그리고 예루살렘 성안에서 아무도 지지 않는 물동이를 스스로 지고 가는 남성 제자들, 그리고 그를 따라가서 그의 주인을 만나게 되고 그 주인이 예수님을 위해서 유월절 장소를 내어 기꺼이 내어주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름 없는 제자들, 물동이를 지고 가는 남자, 그리고 그 남자를 쫓아가다 보니 예수님을 위해 자기의 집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또 다른 이름 없는 제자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렇게 모두가 합하여 하나님의 뜻, 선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모여서 울창한 숲을 이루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길 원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의 힘으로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함으로 모든 수고와 노력과 헌신과 섬김이 합하여져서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선을 이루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된 유월절 저녁, 예수님은 이십일 절 이 기분 좋은 자리에서 제자들을 열두 명을 다 불러다 놓고 그 자리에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모든 이름 없는 제자들의 수고와 노력까지 그렇게 합심하여서 만들어진 이 유월절 만찬의 자리에서 왜 예수님께서는 그 분위기를 망치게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이 말을 듣는 이 제자들은 순간 당황하고 근심합니다. 삼 년 동안 정말로 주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로 섬기면서 따랐던 이 제자들은 서로가 억울하다는 듯이 주님, 주님, 나는 아니지요 라고 주님께 여쭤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당시의 식습관은요, 빵을 찢어서 과일이나 식초에 섞은 스프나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것이 당시의 습관이었습니다. 즉, 오늘 본문에 예수님과, 예수님과 한 손에, 한 그릇에 손을 넣은 자들은 가롯 유다뿐만 아니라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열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그 그릇에 손을 같이 담그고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모두가 다 당황해서 주님, 저도 같이 손을 담궜습니다. 저는, 저는 아니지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여쭤보는 장면입니다. 심지어 요한복음에서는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서 주는 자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가롯 유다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애둘러서 표현하고 있는 걸까요? 가롯 유다야, 가롯 유다야, 삼 년 동안 내 가까이에서 지냈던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배신할 수 있겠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신뢰했으면 너는 우리 열두 명의 이 재정부를 맡고 있는 재정부 위원 아니었느냐? 그런데 어찌 네가 나를 배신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모든 제자들이 한꺼번에 이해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오직 가롯 유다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끝까지 가롯 유다가 돌이켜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끝까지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지금이라도 내가 작정하고 있던 너의 마음, 은 삼십 냥에 나를 팔고자 했던 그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하길 원한다 라고 예수님은 지금 가롯 유다를 향해 그리고 열두 명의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 말씀이 시편 백삼 편 팔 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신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끝까지 가룟 유다가 돌이켜 회개하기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경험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회개치 않았습니다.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표정을 감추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천연덕스럽게 예수님께 물어보게 됩니다. 다른 제자들은 주님, 저는 아니지요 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룟 유다는 랍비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니, 사실 가룟 유다는 성경을 통해 한 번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랍비는 가르쳐줄 것이, 배울 것이 있는 선생을 부르는 말입니다. 이 말 속에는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엔아이브이 이 본문에 보면 영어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Surely not I, Rabbi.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처럼 정말로 정말로 나는 아니지요 라고, 선생님 정말로 정말로 나는 아니죠, 아주 철두철미하게 자기를 위장하고 꼭꼭 숨기고 있는 제자인 척하는 이 가룟 유다를 볼 수 있습니다. 랍비라는 말을 이 가룟 유다가 쓰는 것을 통해 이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하였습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배울 것은 있지만 나는 당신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지는 않습니다. 가룟 유다는 끝까지 예수님을 주님이라 고백하지 않고 자기의 죄를, 자기의 마음에 있는 탐심을 돌이켜 회개하지 않고 스스로 죄인의 길을 선택해서 배신자의 길을 끝까지 걸어갑니다. 우리가 가끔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에덴 동산 중앙에 두셔가지고 아담으로 하여금 범죄하도록 내버려뒀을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거기에 두셨으니 아담이 넘어가서 하나님이 잘못한 게 아닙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되, 인간을 지으시되 다른 피조물과는 차별적으로 우리를 인격적으로 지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인격적인 선택을 존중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물의 창조이신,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아담의 선택을 존중하셨듯이 오늘 예수님도 스스로 죄인의 길로 돌아선 이 가룟 유다의 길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그에게 끝까지 회개하고 돌이킬 선택의 기회를 주셨지만 가룟 유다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이제 거룩한 성찬의 자리로 제자들을 초대합니다. 자기를 은 삼십 냥, 은 삼십 냥은 레위기에 보면 남종이나 여종의 값에 정말 얼마 되지 않는 아주 작은 종값밖에 되지 않는 그런 금액이지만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가룟 유다 앞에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이 배신자 앞에서 떡을 떼시고 감사하시고 축복하시며 온 제자들에게 이 떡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 버림받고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축복을 하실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끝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하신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흘리는 바 곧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흘리실 피 곧 언약의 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전에는 너희가 분명 죄인이었으나 이제는 더 이상 이 죄인의 굴레와 죄책감에 갇혀 있지 말고 과거의 죄짐에서 해방, 해방되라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너희들은 이제 새로운 사람을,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주님의 거룩한 성찬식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찬식을 통하여서 우리의 과거의 삶, 죄인이었던 과거의 나를 인정하고 이제는 주님의 보혈로 더 이상 죄인이 아닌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며 또한 앞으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더 이상 시키는 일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인 섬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스스로 해야 될 일들을 찾아서 감당해 나가는 우리가 되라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기억하면서 다짐하면서 이 주님의 거룩한 성상, 성찬식에 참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 종려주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부활주일까지 이 한 주간은 예수님의 고난, 죽음을 묵상하면서 또 부활의 신비를 경축하는 Holy Week, Passion Week입니다.
특별히 이번 Good Friday에 아주 특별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웨슬리 성도님들이 함께 금요일을 기억하시면서 성금요일 예배에 참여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의 고백과 헌신을 다짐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축하는 거룩한 성찬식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한 주 동안 이 고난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위해서 모든 고통과 아픔, 고난을 다 인내하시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시면서 이전에는 수동적으로 살아갔다라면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스스로 찾아 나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